반갑습니다. 스포츠분석하는남자 스분남 인사드립니다. 자, 오늘 분석할 경기는 1월 20일 오늘 수요일부터 21일 목요일까지 총 4경기 준비를 했습니다. 어제는 한 3경기 맞고 한 경기가 좀 틀린 것 같죠. 좀 아쉬웠습니다. 그래도 수익이 나는 하루였고요. 오늘도 한번 수익 내볼 수 있도록 해보겠습니다. 오늘은 프리미어리그부터 분데스리가까지 각 리그별 한 경기씩 준비를 했습니다. 자, 첫 번째 경기는 내일 있을 새벽 3시에 있을 맨시티 대 아스톤빌라. 자, 그래서 맨시티가 순위 3위에 기록을 하고 있고 아스톤빌라가 11위에 등록이 되어 있습니다. 최근 두 팀의 맞대결은 8승 1무 1패로 역시 맨시티가 앞서고 있는 상황에서 총 10번의 대결 중 8번이 다득점, 그리고 2번이 저득점이 나와서 좀 다득점 페이스가 괜찮아 보인다라고 보여지고, 최근 5번 대결 모두 다득점이었습니다. 그리고 다들 아시겠지만 공격수 아게로의 그런 코로나로 인한 결장, 그리고 수비수 라포르테, 아케, 가르시아의 그런 가벼운 부상으로 결장이 예정되어 있는 상황이고, 특히 맨시티가 이런 결장 선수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최근 컵대회를 포함해서 8연승을 현재 달리고 있고, 리그 경기만 봐도 5연승을 달리고 있어서 상당히 괜찮다라고 생각이 좀 듭니다. 특히 경기 선발을 보면 스털링, 제수스, 실바, 필 포든, 마레즈에서 다양한 교체를 보여주면서 로테이션을 보여주면서 맨시티의 그런 스쿼드는 관대하다, 넓다라고 느끼는 그런 경기 내용이었습니다. 그래서 확실히 맨시티가 일단 좋아 보이는 건 사실이다라고 짚고 넘어갈 수가 있고, 그 다음에 아스톤 빌라를 보면 최근 경기 내용을 보시면 약간 롱패스를 위주로 공중볼에 대한 자신감을 좀 드러내면서 그런 제공권을 통해 점유를 가져오는 상황이었고, 그리고 아스톤 빌라는 또 이제 결장 선수가 있죠. 그래서 공격수 웨슬리가 결장이고 미드필더 트레제게, 바클리가 부상으로 혹은 코로나로 인해서 결장이 예정되어 있고, 아스톤 빌라 전체 전력으로 봤을 때는 한 10% 정도의 손실이 있다라고 제 생각입니다. 그리고 아스톤 빌라가 최근 3경기째 승수를 챙기지 못하고 무승부나 패배를 기록하고 있는데, 그 이유가 강팀을 만나면 볼 소유 시간이 상당히 짧아지면서 많은 기회를 상대에게 내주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제공권은 가져오지만 이제 중원이나 그런 공격 진영에서의 그런 점유는 항상 많이 내주고 있다라고 좀 생각이 듭니다.
그래도 맨시티가 비록 최근에 그런 괜찮은 모습이긴 하지만 아스톤 빌라도 충분히 한 골 정도는 득점을 할 수 있을 거라 좀 생각이 좀 들고, 기준점이 3점인데 3점이면 한번 적득 보고 다득점 가보는 것도 괜찮아 보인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맨시티가 시종일관 전반부터 좀 공격을 전개를 하겠지만 어쨌든 아스톤 빌라도 한 골 넣을 수 있다고 좀 생각을 해보고 한번 3점 기준 다득점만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은 라리가. 그래서 라리가는 레알 베티스 대 셀타비고의 경기입니다. 내일 새벽 5시고요. 순위는 10위와 9위. 이기는 자가 이제 올라가는 거죠. 그래서 상대 전적은 4승 5무 1패로 역시 레알 베티스가 좀 더 우세한 가운데 2018년도 1월 30일 날 딱 2년이 지났네요. 2년 전에 셀타비고가 승리한 이후로는 베티스가 비기거나 이겼다. 그래서 베티스가 좀 더 우세한 건 사실이다라고 볼 수 있고, 하지만 베티스가 지금 최근 컵 대회를 같이 병행을 하고 있기 때문에 체력적인 부담은 셀타비고보단 있다. 셀타비고는 진작에 떨어졌죠. 그래서 체력적인 부담은 있지만 4-2-3-1의 그런 포메이션을 통해서 중원에서의 그런 점유를 많이 가져온다. 그래서 안정감을 높이고 있어서 체력적인 부담이 있겠지만 이런 점들도 좀 호재가 있다라고 볼 수 있고, 그리고 레알 베티스의 선수 몇 명이 경고로 인한 결장 그리고 부상으로 인한 결장이 있지만 이 부상 선수들이 팀 전체 전력으로 봤을 때는 큰 영향을 미치진 않는다. 그래서 레알 베티스는 거의 뭐 순도가 높다. 풀 스쿼드라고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셀타비고는 작년 12월 5일, 12월 5연승을 달성하면서 좋은 흐름을 보여줬었는데 최근 셀타비고가 경기 3연패에 빠졌습니다. 그래서 12월 이후에 1월이 되면서 좀 좋지 않은 흐름이다. 그리고 이유를 좀 찾아보면 공격수에서 이제 공격에서 좀 실마리를 잘 풀어주던 공격수 아스파스가 12월 31일 경기를 마지막으로 부상을 당한 이후로 갑자기 팀의 뭔가 밸런스가 좀 깨지면서 저조한 득점이 문제였다라고 보여집니다. 하지만 셀타비고는 공격도 문제가 되고 있지만 더 중요한 거는 수비가 문제인데 전반만 봤을 때 전반 기준 평균 85% 확률로 득점이 나오고 있습니다. 실점을 하거나 득점을 하거나 멀티골도 계속 실점도 많고, 그래서 전반적으로 봤을 때 셀타비고가 넣던 레알 베티스가 넣던 전반에 골 나올 확률이 상당히 높다. 뭐 1대1이나 1대0일 수도 있고 2대2일 수도 있고, 그래서 이 경기는 일단은 승패보다는 좀 다득점으로 가는 게 좀 좋겠다. 셀타비고의 멀티 실점이 상당히 요새 자주 나오고 있다라고 보여지고, 베티스도 수비 부분에서는 충분히 실점을 할 수 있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셀타비고도 득점을 할 수 있겠다. 그래서 다득점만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은 세리에 A. 그래서 우디네세 대 아탈란타의 대결. 이 경기는 수요일 오늘 경기입니다. 오늘 11시 경기. 그래서 상대 전적은 3승 2무 5패로 역시 아탈란타가 조금 근소하게 앞서고 있는 상황에서 최근 5경기는 아탈란타가 무승부도 없이 모두 이겼습니다. 그래서 아탈란타가 딱 데이터만 봤을 때는 아탈란타가 상당히 끌리는 경기다라고 일단 볼 수가 있고, 특히 우디네세가 홈일 때 이 둘의 맞대결에서 우디네세가 홈일 때는 연속 9번 연속으로 전반에 평균 1.5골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최근 아탈란타의 공격력이 살아난 점과 맞물리면 조금 다득점의 냄새도 좀 난다고 생각이 좀 들고, 특히 우디네세는 공격수 3명, 미드필더 1명, 수비수 1명의 결장이 예정되어 있고, 뭐 당장 최근 결장이 부상으로 인한 결장은 아니지만 어쨌든 지속된 부상이지만 어쨌든 최근 우디네세의 실점 비율이 높아지고 있다. 그런 허점이 좀 드러나고 있다고 좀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최근 아탈란타는 11경기째 패배가 없이 아탈란타가 좀 승승장구하고 있는 상황이고, 그 중심에는 공격수 무리엘, 사파타, 일리치치가 잘 해줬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아탈란타가 중원에 힘을 주면서 3-4-2-1의 포메이션으로 수비력은 물론 그리고 중원에서의 볼 점유를 상당히 잘 가져오면서 공격 전개까지 잘 이뤘다라고 생각이 들고, 그리고 아탈란타의 미드필더 페시나의 그런 결장, 연속된 결장이 좀 아쉽겠지만은 어쨌든 페시나를 제외하더라도 현재 스쿼드로도 충분히 아탈란타는 공격적이고 무섭다라고 생각이 좀 듭니다. 그래서 이 경기는 어쨌든 우디네세의 이런 전반의 실점이 상당히 높은 점, 아탈란타를 상대로 9번 연속 1.5골을 내줬습니다. 그래서 평균적으로 봤을 때, 그래서 이 경기는 아탈란타 승 혹은 2.5 기준 오버를 보는 게 일단은 좋겠다라고 생각이 들고, 한번 최종 조합 픽은 소통방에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은 분데스리가. 그래서 라이프치히와 우니온 베를린의 대결. 여기 좀 오타가 있네요. 지난입니다. 지난. 지자가 없어졌네요. 지난 상대 전적 4승 1무 1패로 2부 리그 때부터 이어온 그런 맞대결의 대결은 라이프치히가 확실히 앞서고 있는 상황이고, 최근 이제 그 언오버를 봤을 때는 5번의 다득점 그리고 한 번의 저득점, 그러니까 둘이 6번 붙었는데 다득점이 5번 나왔다라고 보여집니다. 그리고 라이프치히는 최근에 현재 분데스리가에서 최저 실점을 기록하고 있는 수비력을 보여주고 있는데 16경기 14실점을 보이고 있고, 그리고 홈 기준 8경기 6실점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수비에서는 확실히 강점이다, 강적이다라고 생각이 좀 들고, 황희찬 선수도 이제 코로나에서 복귀를 한 것으로 예상이 되고, 그리고 미드필더 라이머, 수비수 헨리치, 코나테의 그런 결장이 예정되어 있지만 전체적인 스쿼드로 봤을 때는 라이프치히는 아직 건재하다라고 생각이 좀 듭니다. 최근에 두 경기가 좀 부진했죠. 라이프치히가 승리를 챙기지 못했는데 오늘은 어떨지 한번 봐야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유니온 베를린의 경우에는 2부 리그에서 항상 있었죠. 유니온 베를린이. 그래서 작년 시즌 1부 리그에 승격해서 11위를 기록했고 이번 시즌 현재 6위까지 치고 올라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헤르타 베를린과 유니온 베를린이 점점 이제 분데스리가에서 좀 자주 나타나고 있죠. 윤곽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그래서 주전 공격수 크루제, 우자, 포얀팔로의 그런 부상으로 좀 공격에서 부상이 있다 보니까 공백이 생겼나 싶었는데 다행히도 아워니 그리고 베커의 화력이 최근 돋보이면서 유니온 베를린이 승수를 많이 챙겼다라고 보여지고, 그리고 베커 같은 경우에는 지난 경기 레버쿠젠과의 경기에서 발목 부상으로 빠졌죠. 중간에 경기하다가 중간에 빠졌지만 오늘자 기사를 봤을 때는 감독이 라이프치히전에선 볼 수 있을 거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분위기 좋던 베커도 이번 라이프치히전에는 나올 것이다 라고 생각이 좀 듭니다. 그래서 이 경기는 일반적으로는 수비가 좋은 지금 현재 라이프치히이긴 하지만 유니온 베를린의 그런 공격진도 만만치가 않다. 최근 승수도 잘 챙기고 있고, 특히 유니온 베를린이 라이프치히만큼은 아니지만 수비력이 상당히 좋습니다, 이번 시즌. 그래서 이번 경기는 유니온 베를린 쪽으로 일단은 사이드를 좀 보는 게 좋겠다. 그래서 라이프치히 패를 보자는 게 아니라 프렌을 보는 게 그냥 안정감이 있겠다라고 좀 생각이 됩니다. 왜냐하면 유니온 베를린도 충분히 한 골을 넣을 수 있고 최근에 수비력이 좋기 때문에 라이프치히도 쉽진 않을 거다. 그래서 유니온 베를린 프렌으로 한번 이 경기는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기준점이 2.5면 다득점도 한번 해볼만 할 것 같다라고 좀 생각이 듭니다. 둘의 어쨌든 맞대결은 좀 데이터가 예전 거긴 하지만 5번의 다득점, 1번의 저득점 이런 부분도 있고, 그래서 주력으로 뭘 잡을지는 한번 소통방에서 조합픽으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가족 같은 분위기의 소통방에서 스포츠 조합픽, 스포츠 정보 받아보시고요. 영상 아래 고정 댓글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